네, 안녕하십니까. 골드 디렉터 골디입니다. 오늘 건설 관련주들 현대건설부터 코오롱글로벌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과 함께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의 주관적인 한계들을 보조하고자 일목균형표와 RSI를 가지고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트레이딩 하는 채널입니다. 때문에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이나 내일 상한가 가는 종목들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수는 없겠지만 꽤 괜찮은 매매법 중에 하나인 만큼 채널에서 보는 관점에 맞게 건설 관련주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대건설입니다. 현대건설은 일단은 전반적인 움직임들이 최근 단기간 동안에서는 좋다 하더라도 이것을 가지고 확실하게 충격 파동들로 보기보다는 가능하면 일목적 관점을 가지고 트레이딩들 하는 것이 좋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이유들은 이것이 현대건설의 주봉인데 일단 주봉 차트상에서 이러한 종목들은 일단은 죽은 차트에 가깝지 않나 싶고, 물론 그렇지 않고 가장 베스트하다면 이때가 C여서 이곳이 1이고 지금이 2에 대한 진행 중이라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이 파동들을 가지고 충격 파동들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여전히 긍정적인 해석으로 봐서 요것이 이어서 언젠간 올라가는 3이 있다라고 본다 할지라도 아직은 충격 파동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가능하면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보다는 일목균형표 같은 것들로 트레이딩하는 것이 좀 더 낫지 않나 싶고, 그러한 관점들이 있어서 캔들이 전환선을 돌파하고 기준선을 돌파하고 구름을 돌파하고 후행스핀도 캔들을 돌파했고, 이런 때 같은 경우에서도 RSI가 과매도에서 꺾여 들어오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였기 때문에 일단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서는 전환선 돌파 자리, 기준선 돌파 자리, 후행스핀이 캔들을 돌파 자리, 캔들이 구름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현대건설을 매수하고자 하는 비중들이 있어서 지금은 60% 내지 80% 정도는 매수가 가능한 그러한 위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간 동안에 트레이딩 하신 분들이라면 아직까지는 보유 접근은 괜찮지 않을까 싶되, 그러나 계속해서 윗꼬리가 달려있기 때문에 주중에 밀리면서 음봉이 붙고 전환선을 이탈한다면 요 구간에 트레이딩했다 하더라도 일단은 하락할 확률이 한 단계 커지는 것으로 보고 한 20% 정도는 비중 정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아직까지는 좋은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는 만큼 보유 관점 괜찮지 않나 싶고, 여기서부터 더 올라가면서 양봉들이 붙고 후행스핀이 캔들을 뚫고 올라가고 좀 더 추세적인 상승들을 보이면서 이전에 있었던 언덕들도 돌파한다면 그러한 때마다 조금씩 매수들이 가능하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러한 돌파까지는 일어나지 않고 일목적 관점에서 전환선, 기준선, 구름 돌파, 후행스핀도 캔들을 돌파했다라는 이유를 가지고 트레이딩이 좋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얘도 밀리면서 이탈이 나온다면 요런 때도 그렇고 요런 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전환선 이탈, 기준선 이탈, 구름 이탈, 후행스핀도 캔들을 이탈하고 구름대를 이탈한 이후로 하락 추세가 시작되고 요런 때에도 전환선, 기준선, 구름 후행스핀도 캔들과 구름을 이탈하면서 하락 추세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처럼 이 뒤로 밀리면서 전환선, 기준선, 구름 이탈한다면 정리들을 해야 되는 것처럼 현대건설도 일목적 관점 가지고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트레이딩 좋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GS건설입니다. GS건설도 좀 최근에 좋은 움직임들을 보이면서 전환선 돌파, 기준선 돌파, RSI도 divergence 같은 움직임들을 좀 보이고 있었던 만큼 일단은 뭐 GS건설을 가지고 매수하고자 하는 비중이 있어서 20% 내지 40% 정도는 매수가 가능한 그러한 위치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로 좀 더 양봉들이 붙으면서 후행스핀이 이 캔들의 저항들을 뚫고 올라간다면 이런 것들도 한 단계 상승할 확률들이 커지는 것으로 보고 후행스핀이 캔들을 돌파한다면 한 번 더 매수가 가능한 그러한 자리들 있습니다. 그러나 얘도 좀 앞에 있는 구름대가 좀 두껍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확실하게 상승 추세가 시작되면서 구름대를 돌파할 확률보다는 뭐 상승하다가 구름대 하단이나 상단 같은 것들에 대한 저항들을 받고 밀리고 밀리다가 캔들이 기준선에 대한 지지를 받건 구름대에 대한 지지를 받건 더 밀리지 않고 지지를 받은 채로 올라가고 요 과정에서 앞쪽에 있는 구름대가 얇아지고 캔들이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고 후행스핀도 밀리다가 캔들에 대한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서 구름대를 뚫고 올라간다면 좀 더 추세적인 상승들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얘도 이대로 밀리면서 이탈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일부에 대한 매수가 충분히 가능한 그러한 위치들 있고, GS건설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뭐 요것을 가지고 1로 보고 이것을 2로 보고 이것을 3으로 보고 이것을 4로 보고 3파에 대한 고점을 돌파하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요것을 가지고 뭐 5 정도로도 볼 수 있으나 그 뒤로 아직까지는 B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뒤로 나오는 반등들이 B파일 수는 있겠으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일목적 관점 가지고 트레이딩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해서 뭐 GS건설도 일단은 좀 커다란 파동들이 끝나고 있는 죽은 차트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5개로 쪼개지는 움직임들이 보이면서 움직였던 만큼 조금 더 충격 파동들이 되고 요것이 1이어서 언젠가는 이때 고점들을 돌파하는 3에 대한 기대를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충분히 일목적 관점 가지고 트레이딩 할 때 있어서 주가가 상승할 때에는 전환선을 돌파하고 기준선을 돌파하고 캔들을 돌파하고 후행스핀도 캔들을 돌파하고 구름대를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들을 보인다라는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이 뒤로 밀리면서 이탈들이 나온다면 하락할 확률들이 한 단계씩 커지는 것으로 보고 이탈이 나올 때마다 정리가 필요할 수 있으나 아직까지는 그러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괜찮은 움직임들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대우건설입니다. 대우건설은 앞서 봤었던 종목들보다도 훨씬 더 안 좋은 위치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러한 이유들은 캔들이 전환선도 돌파하지 못했고 기준선도 돌파하지 못했고 구름대도 밑에 있고 후행스핀도 캔들을 돌파하지 못하고 구름대들 밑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매수보다는 관망이 좋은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뭐 이 뒤로의 움직임까지는 알 수 없겠지만 만약 이것이 뭐 충격파동으로 보고 1이라면 이것을 뭐 A로 보고 이것을 B로 볼 수 있는 만큼 지금 있는 진행 중이 C로 볼 수 있는 만큼 아직까지 전환선 밑에 기준선 밑에 구름대 밑에 있는 종목들은 어디가 바닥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관망이 좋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한전 KPS입니다. 한전 KPS도 좀 기계적인 트레이딩 된다 하더라도 전환선 돌파하고 기준선 돌파하고 구름대 돌파하고 후행스핀도 캔들 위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도 조금 더 상승할 확률들이 큰 위치에 있습니다. 일단은 얘가 후행스핀이 캔들과 물려있고 구름대 밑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강한 상승들을 보이기 전까지는 후행스핀이 구름 안에서 헤매면서 캔들도 밀리기보다도 기준선이나 전환선, 구름대들에 대한 지지들을 받으면서 횡보하다가 후행스핀이 한 번 더 캔들과 구름대를 뚫고 나간다면 이러한 것들도 한 단계 상승할 확률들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한전 KPS를 매수하고자 하는 비중이 있어서 60% 내지 80% 정도는 매수가 가능한 그러한 위치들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이대로 밀리면서 이탈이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더 좋은 움직임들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러나 한전 KPS는 이것을 충격파동으로 보기보다는 여전히 조정파동들로 보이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뭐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으로 트레이딩 하기보다는 일목적 관점들 가지고 트레이딩 하는 것이 조금 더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이유들은 뭐 요때가 C고 이것이 뭐 1이라 하더라도 1파에 대한 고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지금 있는 요 구간들을 가지고 4로도 볼 수 없고, 정말로 좋게 보아서 요렇게가 뭐 2고 이것이 뭐 3-1이고 이것이 3-2고 이것이 뭐 3-3으로 본다 할지라도 이 3-4로 볼 수 있는 요 구간이 3-1파의 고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요 또한 3-4로 볼 수 없다라는 이유들이 있어서 요것을 가지고 충격 파동들로 볼 수는 없지 않을까 싶고, 그러나 얘 또한 일목적 관점상에서도 상승하기 앞서서는 돌파들이 있고 하락하기 앞서서는 이탈들이 있다라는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전 KPS도 일목적 관점 가지고 트레이딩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DLENC입니다. DLENC도 전환선 돌파 자리, 기준선 돌파 자리, 그리고 후행스핀이 확실하게 캔들들을 올라간다면 한전 KPS도 일단은 조금 더 상승할 확률들이 커지는 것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일단은 현재 위치에서는 캔들이 구름대 하단에 대한 저항이 있고 후행스핀도 아직까지 캔들을 뚫고 올라가지 못한 만큼 아직은 지금 저항 요소들이 있으나 여기서 양봉들이 붙으면서 후행스핀이 캔들을 뚫고 올라가고 캔들도 구름대 안으로 들어간다면 조금 더 상승에 대한 기대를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해서 이 뒤로 뭐 밀리면서 전환선 이탈, 기준선 이탈, 후행스핀도 단기적으로는 밀리면서 캔들 위로 올라온다 할지라도 이대로 밀리면서 후행스핀이 캔들을 이탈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보인다면 이러한 위치들에서도 전환선이 이탈하고 기준선 이탈하고 구름대를 이탈하고 후행스핀도 캔들을 이탈하고 구름대를 이탈한 이후에 강한 하락들이 보였던 것처럼 이 뒤로도 밀리면서 이탈들이 나온다면 정리를 해야 되지만 일단은 전환선을 돌파하고 기준선을 돌파했다는 이유를 가지고 20% 내지 40% 정도는 매수가 가능한 그러한 위치들 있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HDC 현대산업개발입니다. HDC 현대산업개발도 전환선 돌파 자리, 기준선 돌파 자리, 후행스핀이 캔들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현대건설을 매수하고자 하는 비중이 있어서 30% 내지 50% 정도는 매수가 가능한 그런 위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긍정적으로 본다면 아직까지는 뭐 6월 23일에 있었던 저점들을 갱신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6월 24일에 있었던 저점을 뭐 C로 보고 이것을 뭐 1이고 이것이 뭐 2고 7월 8일에 있었던 고점을 돌파한 만큼 좀 더 뭐 3에 대한 기대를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되, 그러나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구름대 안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강한 상승들을 보이기보다는 상승 이후에 밀리다가도 기준선이나 구름 하단에 대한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그러면서 어딘가에 대한 고점을 돌파하고 밀리다가도 3-1의 고점을 볼 수 있는 어딘가를 이탈하지 않는 내에서 한 번 더 올라가고 그런 과정에 있어서 1, 2, 3, 4, 5로 보이는 움직임들이 보인다면 요 자체를 3으로 볼 수 있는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으나 아직까지는 이 뒤로의 움직임들이 보이지 않고 3-1 정도로만 기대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만큼 이런 것들도 확실하게 상승들이 보이면서 전환선을 돌파하고 기준선을 돌파하고 구름대를 돌파하고 후행스핀이 캔들을 뚫고 올라가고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는 돌파가 나올 때에는 상승할 확률들이 단계적으로 커지는 것으로 보고 매수가 가능하겠으나 아직까지는 구름대를 뚫지 못했고 후행스핀도 구름대를 뚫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도 일부에 대한 매수는 가능. 그러나 밀리면서 전환선이나 기준선을 이탈하고 구름대를 이탈하고 후행스핀도 캔들을 이탈한다면 한 번 더 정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산업개발도 일목적 관점 가지고 트레이딩하는 거 좋지 않나 싶고, 무엇보다 HDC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에서는 일목적 관점 가지고 트레이딩하는 것이 좋은 이유가 계속해서 저점들을 갱신하고 요때의 저점마저도 이탈하는 종목들이었기 때문에 만약 요때의 저점들을 갱신하지 않고 올라가면서 상승들을 했다면 조금 더 이것을 가지고 뭐 1로 보고 이것을 가지고 2로 보고 그 뒤로 올라가는 3에 대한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으나 일단은 2020년 3월 16일에 있었던 저점들을 이탈하는 움직임들이 보였기 때문에 이것을 충격 파동들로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럼에도 상승할 때 있어서는 일목적 관점상에서의 돌파들이 일어난다라는 특징들은 동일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러한 것들도 일목적 관점 가지고 트레이딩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HJ중공업입니다. HJ중공업도 전환선 돌파 자리, 기준선 돌파 자리에서는 매수가 한 번씩 가능했으나 그 뒤로는 뭐 큰 특이사항은 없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뭐 HJ중공업을 가지고 매수하고자 하는 비중이 있어서 20% 내지 40% 정도는 매수가 가능한 위치들이 있으나 아직까지 캔들이 구름대를 뚫고 가지 못했고 후행스핀도 캔들을 뚫고 가지 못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매수하기보다는 분할적 매수 관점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얘도 아직까지는 전환선 위에 기준선 위에 있는 만큼 밀리면서 이탈이 나오기 전까지는 일부에 대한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HJ중공업 같은 경우에서도 거의 죽은 차트에 가깝지만 일단은 조금 더 돌파들이 있었던 만큼 뭐 정말로 긍정적으로 봐서 이것을 1이고 이것을 2고 이것을 3이고 요 구간이 뭐 4고 올라가면서 2020년 9월 17일에 있었던 고점 1250원을 2021년 10월 5일에 돌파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1과 2와 3과 4와 3과 4와 5로 보고 요때가 뭐 1이고 지금 있는 요 과정에 있어서 요것을 뭐 A, 뭐 요것을 B, 그리고 지금 있는 것을 C에 대한 진행 중으로 볼 수 있으나 이러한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들은 좀 주관적인 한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올라오면서 전환선을 돌파하고 기준선을 돌파한 만큼 조금 더 상승에 대한 기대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얘도 이대로 밀리면서 이탈들이 나온다면 정리를 해야 되지만 아직까지는 이 구간에 트레이딩 하신 분들은 보유 관점 혹은 일부에 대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DL건설입니다. DL건설도 전환선 돌파 자리, 기준선 돌파 자리, 후행 스피닝 캔들을 돌파하는 자리 있어서 30% 내지 50% 정도는 매수가 가능한 그러한 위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날에도 8월 4일도 뭐 전환선에 대한 이탈들이 있었지만 후행 스피닝 캔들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캔들도 밑꼬리를 달고 올라오고 한 번 더 양봉이 붙으면서 기준선과 전환선 위로 올라온 만큼 아직까지는 요 구간 동안에 트레이딩 하셨다 하더라도 보유 관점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DL건설은 전체적인 파동상에 있어서는 뭐 요것을 가지고 1로 보고 요것을 가지고 2로 보고 요것을 3, 그 뒤로 요것을 뭐 4로 보고 요것을 5로 보아서 전체에 대한 1로 볼지 아니면 요 자체를 가지고 커다란 1로 보고 지금 있는 이 움직임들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본다면 A고 이것이 B고 그 뒤로 나오는 1, 2, 3, 4, 5로 떨어지는 뭐 이때가 C여서 올라가는 충격 파동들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본다면 가장 베스트하겠지만, 이러한 관점과는 다르게 이때를 A가 아닌 1로 보고 이곳을 B가 아닌 2로 보고 이것을 가지고 뭐 3으로 보고 지금 나오고 있는 조정들이 충격 파동이 아닌 4로 보고 어딘가에서 밑으로 떨어지면서 1, 2, 3, 4, 5로 쪼개지는 한 번에 대한 이탈이 있다면 이것을 가지고도 5로 볼 수 있는 만큼 이러한 것들도 언젠간 올라가는 충격 파동이 있을 거야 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가지고 트레이딩 하기보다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일목적 관점상에서 트레이딩 좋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코오롱 글로벌입니다. 코오롱 글로벌도 요런 때였다면 전환선 돌파 자리, 기준선 돌파 자리, 캔들을 돌파하는 자리들, 캔들이 구름대를 돌파하는 자리, 그리고 후행 스피닝 캔들을 돌파하는 자리들에서는 한 번씩 다 매수가 가능했겠으나 밀리면서 전환선을 깨고 기준선을 깬 만큼 요 구간 동안에 트레이딩 하셨다 하더라도 지금 있는 위치들에 있어서는 한 40% 내지 60%까지도 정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구름대에 대한 이탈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대로 밀리다가도 구름대 상단이나 하단에 대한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아니면 후행 스핀이 밀리다가도 캔들에 대한 지지들을 받으면서 올라가고 그와 함께 추세적인 상승들을 보인다면 좋은 움직임들을 기대할 수 있겠으나 아직까지는 전환선과 기준선 이탈한 이후로 큰 특이사항 없기 때문에 이 구간 동안 트레이딩 하신 분들은 일부에 대한 비중 정리가 필요하지 않나 싶고, 뭐 정말 긍정적으로 봐서 요때가 C고 이것이 E고 아직까지 C에 대한 저점을 갱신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뭐 3이어서 6월 28일에 있었던 고점 16,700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지금 있는 이 움직임들이 4로 보고 조정 파동들이 일어나고 나서 상승하면서 7월 21일에 있었던 고점 22,900원을 돌파한다면 이런 것을 가지고 5로 보고 요 자체를 1로 보고 그 뒤로 뭐 조금 더 조정이든 요 자체를 1로 보고 좀 더 충격 파동들에 대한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으나 아직까지는 요만큼의 시나리오상으로 흘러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같이 이탈들이 있을 때에는 일부에 대한 비중 정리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해서 뭐 코오롱 글로벌도 뭐 좋게 본다면 이것을 1로 보고 2로 보고 요것을 3으로 보고 그 뒤로 요것을 4로 보고 요것을 5로 보고 지금 있는 이 구간에 있어서 요것이 뭐 A고 요것이 B고 그 뒤로 나오는 정말로 요때가 C고 이제는 충격파동이다 라고 보는 게 뭐 가장 희망적인 이야기가 될 수 있으나, 그러나 이렇게 보지 않고 아직까지 B에 대한 고점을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있는 요것을 가지고 C에 대한 진행 중이고 요것이 1이고 요것이 뭐 2고 그 뒤로 뭐 밀리는 3이 있고 4가 있고 5가 있으면서 C에 대해서 1이고 2고 3이고 4고 5로 떨어지는 다섯 개로 쪼개지는 C파가 있고 나서 올라가면서 뭐 요때의 저점을 갱신하지 않고 올라가면서 돌파들이 나온다면 그 뒤로도 좀 더 뭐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으나 이러한 것들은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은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위치들에서는 일목적 관점 가지고 트레이딩 좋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건설 관련주들 현대건설부터 코오롱글로벌까지 함께 보셨고, 어느 종목이 된다 하더라도 상승하면서 돌파들이 일어날 때 우리가 보는 관점상에서 RSI가 뭐 과매도에서 꺾여 들어오고 캔들이 전환선 이탈하고 캔들이 전환선을 돌파하고 기준선을 돌파하고 후행스핀이 캔들을 돌파하고 캔들이 구름대를 돌파하고 후행스핀도 구름대를 돌파하는 돌파들이 일어날 때에는 상승할 확률들이 한 단계씩 커지는 것으로 보고 매수, 하락하는 단계에 있어서는 밀리면서 RSI가 과매수에서 꺾여 들어오고 뭐 캔들이 전환선을 이탈하고 기준선을 이탈하고 후행스핀이 캔들을 이탈하고 캔들이 뭐 구름대를 이탈하고 후행스핀이 구름대를 이탈한다는 그런 움직임들이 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탈들이 나올 때에는 하락할 확률들이 한 단계씩 커지는 것으로 보고 매도하면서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트레이딩 하는 것 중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